주요 문제들을 살펴봤는데 뭘 준비해야겠다, 어떤 능력을 준비해야겠다 느껴지시죠? 중학교 수행평가 어떻게 하나요? 초등학교에서도 수행평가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수행평가라는 것이 점수화되거나 기호화되거나 퍼센트로 성적에 들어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를, 발전해 가는지를 지켜보는 과정 중에 하나로 평가의 과정이긴 하지만 서술형으로 혹은 약간의 팁을 받을 수 있는 정도로 활용이 되었다면 중학교에서는 수행평가가 아예 점수로 들어가죠. 네, 지필평가 플러스 수행평가 이렇게 해서 성적이 매겨지니까요. 신경이 아무래도 쓰이는 게 수행평가인데요. 중학교 수행평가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오늘은 국어, 영어, 수학 수행평가 내용을 알아보고요. 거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 살펴봅니다. 학교에 와서 수행평가 1학년 자유학년제이기 때문에 과정 안에서 어떤 것들을 해나가는지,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를 살펴보는 수행평가가 1학년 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수행평가 그리고 중학교 교육과정 평가의 특징이라고 하면은요, 과정 중심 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성적을 80점 맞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 학생이 이 교과 과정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중간중간에 어떠한 발전 가능성이 있었고 어떤 발전을 이루었는지를 살펴보는 게 평가의 주요 내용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앞으로 고교학점제로 가면서 더 학생의 수업 안에서의 발전 과정, 내적 성장 과정을 보는 것에 중점을 두게 될 것 같은데요. 포인트 핵심은 하나입니다. 과정 중심 평가이다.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계속 이 아이가 어떤 부분이 발전이 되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지켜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행평가도 그런 의미에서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과목별 수행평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모든 학교가 수행평가가 아마 다 다를 거예요. 학교 선생님들마다 특징이 있을 텐데 저희 학교 예를 들어 드릴 테니까 대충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전반적으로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대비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국어 수행평가는 저희 학교는 설명하는 글을 쓰시오 라는 주제로 주어집니다.
대신 그 안에 조건이 있죠. 설명하는 글을 쓰되 앞에서 배운 예시, 분류, 정의 이 방법을 넣어서 설명문을 써라. 쉽지 않을 것 같죠? 쓰기 능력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라고 제가 국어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 수행평가의 모든 수행평가의 특징은요, 이 수행평가가 이루어지기 전에 한 달에서 2주 전에 수행평가를 공고를 합니다. 이런 식의 수행평가를 할 것이다 라고 아이들한테 안내를 미리 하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연습을 시키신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설명하는 글을 한 줄로 쓰던 친구가 한 몇 주 연습을 해가면 결국은 한 바닥을 써낼 수 있을 만큼 연습을 시키신 다음에 수행평가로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너무 수행평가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대신 수행평가에서 주어진 조건이 무엇인지를 보는 문해력은 꼭 필요합니다. 설명하는 글을 쓰되 두 가지 조건에 합당하게 쓰시오 라고 쓴 문제가 주어져요. 그런데 아이들이 문제를 대충 읽으면 한 가지 조건만 결합하게 쓴다고 해요. 그러면 벌써 문제에서부터 파악이 안 된 거고 합당하게 글을 써내려갈 수가 없겠죠. 주로 조건에 맞는 쓰기 활동들이 국어의 수행평가의 내용이 됩니다. 자, 수학은 어떨까요? 수학은 대부분 두 가지 영역의 수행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요, 계산이 복잡한 문제를 내는 겁니다. 계산이 복잡한 문제를 풀어내는 수행평가예요. 그래서 그 계산을 정확하게 해 나가는 과정, 과정, 과정을 보는 그런 수행평가가 있고요. 두 번째 수행평가 유형은 서술형으로 풀어나가는 내용을 보는 서술형 문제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어지는 서술형 문제는요, 전혀 딴 세상에서 본 게 아니라 교과서에서 익힘 문제, 활용 문제 뭐 이런 것 중에 답이 안 나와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럼 그 문제를 선생님과 연습한 다음에 그거를 살짝 변형해서 낸다고요. 늘 사람들이 교과서가 중요해요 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에서 드러나죠. 전혀 다른 형식의 문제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요. 교과서에 있는 문제 중에서 활용해서 낸다는 데 특징이 있고요. 수학 또한 연습을 시켜 주신다고 합니다. 공고를 이것도 한 달이나 2주 전까지 내고요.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내는 연습을 하는데요. 나는 서술형 풀어내는 과정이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 학생들은 선생님이랑 같이 그 과정을 또박또박 차근차근 연습하는 과정을 익혀간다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아이가 서술형을 써내게 하는 게 목표. 수행평가라고 해가지고 아이가 정말 너가 얼마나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가져와봐. 뭐 사교육에서 너 배웠지? 그 능력을 발휘해봐. 이게 아닌 거예요. 기본적인 개념은 내가 너에게 서술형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가르쳐 주겠다라는 게 수행평가의 목적인 거죠. 그리고 그것을 이뤄내봐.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한번 서술하면서 너가 문제 푸는 과정을 익혀봐 라는 게 목표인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잘 풀어내면 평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수행평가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게 무슨 지필평가처럼 딱딱딱 해서 80점 이렇게 해서 평가의 목표가 아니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정에서 학생들이 성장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선생님들이 점수를 깎으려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아이가 성의껏 작성을 하고 조건에 맞게 작성을 하고 배운 것을 성실하게 풀어낸다면 수행평가가 그렇게 어렵고 두렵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산 능력과 서술형이 수학은 핵심이다. 그래서 서술형을 아예 감을 못 잡는 친구들에게도 그 서술형을 연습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요. 서술형을 풀어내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영어 수행평가는 어떻게 될까요? 영어 수행평가는 대체로 쓰기와 말하기 영역을 평가를 하는데요. 주제는 대략 자기소개하기, 자기소개하는 글을 쓰되 앞에서 배운 to부정사를 활용하는 문장을 써서 쓰시오. 이런 내용이 되겠죠. 물론 미리 연습을 하고 선생님이 샘플도 보여주시고요. 그걸 활용해서 쓸 수 있게 합니다. 네, 그리고 내 주변 동네를 비교급을 써서 몇 줄 이내로 쓰시오. 비교급 표현을 사용해서 쓰시오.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게 되겠죠. 그렇게 쓰고요. 읽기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줘요. 주제를 주고 그거에 대해서 writing을 막 써내려 간 다음에 앞에 나와서 친구들 앞에서 1분이면 1분, 30초면 30초 해서 speaking을 할 수 있게 하는 수행평가가 주어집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쓴 것을 얼마나 정확하게 전달하는지 전달력도 보고요. 거기서 문법이 많이 틀려서 checking하고 이런 것보다는 정확하게 쓴 것을 얼만큼 명확하게 전달했는지를 보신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을 신경 써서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학교 국어, 영어, 수학, 수행평가 특징을 살펴봤는데요. 주요 문제들을 살펴봤는데 뭘 준비해야겠다, 어떤 능력을 준비해야겠다, 느껴지시나요? 느껴지시죠? 국어는 설명하는 글을 쓰는 겁니다. 수학은 문제 풀어내는 서술형 과정을 써내려갑니다. 영어는 자기소개하는 글을 쓰는데요. 자기소개하는 글의 첫 번째는 뭐겠어요? 한글로 뭐 내용 구성이 잘 되어 간다면 거기에 맞는 영어 표현을 따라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기소개하는 글, 주변을 소개하는 내용을 씁니다. 쓰기 능력이 메인이라는 거 아시겠어요? 중학교 수행평가의 메인 핵심은 쓰기 능력입니다. 쓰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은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풋도 중요하겠죠? 백그라운드 지식이 많이 들어와야 되고요. 아웃풋도 중요합니다. 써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혹은 매주 양을 정해놓고 뭔가 글을 써내려가는 연습이 중학교 수행평가를 준비하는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무언가를 써보고 표현해보고 말하고 논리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중학교 수행평가를 준비하는 가장 핵심이니까요. 우리 아이들에게 쓰기 연습, 아웃풋하는 연습을 조금이라도 시켜본다면 중학교 수행평가 충분히 준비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중학교 수행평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저희 학교 예시를 들어 설명을 드렸어요. 조금씩 방식은 다를 테지만 중학교 수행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생각해 보시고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중학탐구생활입니다.